지나간 날은 모두 뒤로 뒤로. 광대할래요? 러쉬 할래요? 러쉬? 아니면 Oh, loving you 수줍음에 loving 부드러운 두 손. 무슨 노래? 어? 나란 놈은 나란 놈은 나란 놈은 나란 놈은 지나간 날은 모두 뒤로 뒤로 다가올 나를 향해 hello 준비된 손은 이제 위로 다가올 나를 향해 hello.
모두 같이 손을 위로 왼쪽 오른쪽 모두 같이 손을 위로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ay oh yeah.